칠월 십일 안식일 신앙의 나침반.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니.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옛날에 나침반이 없고 항법 장치가 없었을 때 배를 타는 사람들은 어떻게 뱃길을 찾아서 갔을까요? 낮에는 태양을 보고 밤에는 북두칠성을 보고 방위를 알고 배를 운항할 수 있었습니다. 나침반은 왜 필요한가요? 앞이 보이지 않는 날이나 비 오는 밤에도 동서남북 방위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침반의 발명으로 안전한 항해가 시작된 것입니다. 꿀벌들은 길을 어떻게 찾을까요? 꿀벌의 나침반은 태양입니다. 꿀벌은 태양의 위치를 보고 길을 찾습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자외선까지 볼 수 있기에 비가 오는 날에도 꿀벌은 목적지를 잘 찾아갑니다. 먹이를 발견한 꿀벌이 다른 벌에게 먹이가 있는 곳을 알려줄 때도 태양의 각도로 꽃의 위치를 알려줍니다. 우리도 하늘을 향해 좁은 길을 가는 남은 무리입니다. 우리의 나침반은 무엇일까요? 성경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어야 우리는 방향을 잡을 수 있고 내가 어디까지 왔으며 앞으로 얼마나 가야 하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삶의 길을 잃고 헤매는 사람이 많습니다. 나침반이 없어 어디로 갈지 방향을 모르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인생의 나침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 살면 하늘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옳은 길을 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재림신앙 이음 장유교회 강민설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